오늘은 무슨 일이지? 출근 중입니다. 회사 가기 싫어요. 그래도 어떻겠습니까? 오늘 벌어야죠. 회사 도착. 오늘 아디다스 고.
오이밥 안 싸왔어요.
저 너무 힘들어가지고. 퇴근. 출근 중입니다. 배가 너무 고파. 배가 이렇게 고플 수 있나? 너무 더워. 카키 핑크 느낌.
유진이는? 눈이랑 이빨만 없으면 돼요.
출근을 해보겠습니다. 어제 회식을 해서 무지하게 부었어요. 머리가 약간 삼식이 같지만 깔끔하니 좋습니다. 오늘도 화이팅! 오늘은 금요일 출근을 해봅니다. 화이팅! 오이밥.
저 이거 먹어, 이거.
와플을 먹으러 왔어요.
내가 제일 아름다운.
귀여워. 엄마랑 코다리를 포장해서 집에서 먹으려고요. 나리 언니랑 희정 언니를 만나러 가기 전에 준비를 해볼게요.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해볼게요.
머리까지 다 했습니다. 옷은 마음에 안 들어서 갈아입었어요. 시로, 일본에서 온 시로 스모크 레더 너무 좋아요. 빨리 준비하고 나갈게요. 바이바이. 나왔어요. 날씨가 흐린데 꿉꿉해. 그냥 공주님 스타일로 오늘 머리를 하고 가보겠습니다. 근데 어썸니즈 가서 뭐 사게?
나 그거 이번에 새로 나온 그
우와, 여기 뭐야?
백업백을 들고 다니면 돼.
그럼 짐이 너무 많아.
그러니까 너 보부상이야.
그래서 무슨 얘기?
보부상이다.
언니 오늘 뒷모습 예쁘잖아.
보부상이야. 잠깐만, 약간 그 매기는 것 같은데? 나한테 딱 이쁜 게 뭐야? 무슨 컷이야, 자연? 야, 너 춘장이 그 혼내는 영상 보내줬잖아.
어.
거기서 주인.
카페에 왔어요.
여러분, 어떻게 그 아이스크림에 카스테라 가루를 뿌릴 생각을 하신 거죠? 아, 얘는 바삭한 게 맛있구나.
이게 약간 두꺼워서 그런 것 같아.
확실히.
그 겉에 그 튀김이 약간 좀 두껍지?
그렇게 설명하지 마. 어?
나 오늘 좀 예쁜 것 같지 않아?
아, 근데 오늘 예쁘다 했잖아. 근데 그런 말하고 또 갑자기 안 이뻐 보여.
그러니까 너
진짜 짜증나.
나 입술 좀 바를게, 여러분.
아니, 무슨 영상을 1초 컷으로 찍는 애가 어딨니?
벌써 4분이나 찍었어. 미안.
근데 이거 맞아. <laughs> 너 눈 너무 무섭다.
어, 뭐야?
너무 귀엽다, 이거.
귀엽다. 이거 내가 좋아하는 향이잖아, 이거.
우와! 어, 이쁜데? 도희야, 너 너무 이쁘다.
거짓말 치지 마.
이야, 너 몇 호야?
500이요?
랄랄랄랄.
나 604호에 사는데.
지금 랄랄. 너 몇 호? 아, 그럼 너 오늘 604호야.
604호야.
난 101호거든?
이거 뭐야?
야, 집이.
응. 고추야. 아니, 고추 아니야?
고추는 아닌 것 같은데, 도희씨?
나 근데 등발 대박이게 나오지 않아?
근데 건강해.
우리 춘장이 핀을 샀어요. 아, 우리 어디 가고 있지요?
이태원의 핫플이 어디죠? 바로 프렌드죠.
프렌드죠. 프렌드, 프렌드.
잘하지. 어? 내가 또 치킨집 알바 출신.
아, 맞다. 리쿠치즈몬 같아.
<laughs> 혜정 언니는 아직도 안 왔습니다.
야, 치킨에 닭발이야 말 되냐?
내 사랑 브랜드.
나 여기
제일 마음에 든다.
아직 별로 배가 안 고픈데. 진짜?
근데 거기 막 공사하고 한지 별로 안 됐잖아.
맞아.
근데
아니야, 아니야. 먹고 싶은 거 먹어. 나 지금 아직 엄청 배고프지.
딱 나와야 돼.
근데 참치김치찌개가 18,000원인데 돼지김치찌개가 2만 원이야.
그게 돼지고기라다.
너 신나서 앞으로 가지 마, 진짜로.
사장님, 저희 치킨 한 마리 더랑 돼지고기 김치찌개 하나.
김도희가 책상 치자마자
이렇게도 재밌고 이렇게 둘이서 재밌고 이렇게 둘이서. 근데 이거 약간 그냥 저 짜는 거라서 이쁘진 않아요.
그게 너무 웃겨서.
저는 101호고요.
2차를 하러 이태원에 갑니다. 저녁 되니까 막 붓기가 빠져가지고 이 아이홀이 <laughs> 들어가.
예쁘게 나와?
일본 여행 갈 때 2박 3일 동안 아이오리.
저희 모두 까만색을 입고 왔다고요? 웬일로?
아, 이거 뭐 먹지?
물회.
재밌게 놀아.
물에 옥수수면 추가해도 맛있어요.
물에 옥수수면. 얘가 음식 얘기할 때 말을 진짜 잘해. 안 버벅거리고.
난 먹을 게 너무 좋아.
그래 보여.
가벼운 거.
나 먹태 진짜
우리 엄마 그때 봤잖아. 너무 이쁘지 않나요? 너무 이뻐.
왜?
아까 사실 처음에 먹었을 때 정도의 기절할 감동까지는 아니어도 항상 생각나는 맛이야.
왜냐면
이게 뭐였지 제목이? 토마토 술찜에 파스타 추가.
아니야.
맞아,
Yes. Yes, 토마토. Tomato.
아니 이쭈가 다 갖다 붙이네 진짜.
오른쪽 도로입니다.